안녕하세요. 저는 도스트 전예빈입니다. 제가 소개할 책은 꿈꾸는 행성입니다. 모아는 공상이나 상상으로 자신의 마음을 조절하지 못하는 일 급 장애 비유전 장애인 진단을 받고 지구의 다섯 번째 식민지 별 이 다시 오로 가족들과 함께 유배를 왔습니다.
앞머리 옆에 걸리지 마. 게리야?
이 다시 오에 도착한 이후로 계속되는 악몽에 괴로워하는 모아는 자신 때문에 이 다시 오에 끌려와 자유를 빼앗기고 사는 가족들 때문에라도 모아는 호기심과 꿈을 억제하고 싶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성지야.
그러던 어느 날 창문으로 날아든 비둘기 다리에서 암호로 쓰여진 쪽지를 발견하고 그때부터 모아의 인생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하고 싶은 이유는 어, 상상력이 넘치고 일관된 시스템 아래서 규격, 규격화되어 살아가거나 남과 다르다는 이유로 멸종, 멸종 취급받고 밀려난 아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 때문이고 어, 꿈을 이루기 위한 가족과의 이별을 선택했던 모아를 통해 <laughs> 새로운 삶을 위해 아픔을 감수하는 것은 우리의 삶이 기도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있잖아. 그러니까 하지 마. 떨어지잖아. 그치 않아? 그래. 아, 이거야.